네, 이번에 분석해볼 종목은 이랜시스인데요. 자, 이랜시스가 최근에 이렇게 상승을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윗꼬리 남기고 밀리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렇게 자꾸 주가가 하락하고 있어가지고 아, 주주분들 마음이 조금 다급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제 이랜시스의 상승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게 전고점까지는 물론 올라갈 것이고 그 이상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번 영상 통해서 앞으로 이랜시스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 이랜시스가 굉장히 기대되는 게, 그러니까 내일의 모습이 기대되는 게 지금 시간외로 상한가까지 도달을 하면서 내일 급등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또 내일 어떤 모습을 보일지 우리가 단기적인 관점이랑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얼마의 목표가로 가져갈 수 있을지 모두 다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지금 내용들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 가지 호재가 나오고 있는 게 삼성전자에서 이제 자율주행 차량 연구를 접고 로봇에 집중하겠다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애플이 애플카를 개발해온 스페셜 프로젝트 그룹을 해산을 결정을 하고 이 인공지능에 집중한다라는 방침을 밝힌 거와 같이 삼성 역시 마찬가지로 자율주행을 이 로봇 인텔리전스로 대체하겠다라는 계획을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로봇에 대한 투자가 적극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이 인간형 로봇을 판매 시작을 했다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어요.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부터 뭐 실적이 본격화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에 따라서 이랜시스 역시 마찬가지로 수혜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 힘입어서 이랜시스가 내일 강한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몇 가지 핵심 포인트를 알고 간다라면 내일도 여러분들이 성공적으로 이랜시스를 뭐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또 우리가 얼마의 목표가로 가져갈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해서도 알아볼 건데요. 현재 이랜시스 같은 경우에는 자, 그동안 하락하는 동안 마땅한 거래량도 없이 떨어진 상황이라서 여기 기존에 밀렸던 구간이 팔천오백 원까지는 충분히 열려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일도 뭐 충분히 여기 팔천오백 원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자, 문제는 여기 전고점에 있는 물량들이 지금 상당히 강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두 번의 쌍봉을 만들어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조정을 거칠 가능성이 있다. 그 점을 염두에 두시고요. 그리고 제가 또 세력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 자, 이랜시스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최근에 여기 사천오백 원에 들어온 다음에 얘들이 차익 실현하고 나간 구간이 구천 원대예요. 그러니까는 얘네들의 평단가 대비 딱 두 배 되는 시점에 이렇게 빠져나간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세력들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평단가 대비 두 배 이상 되는 시점에서 차익 실현하고 나가는 거.
만약 매집이 잘 됐다라고 하면은 뭐 세 배도 가고 네 배도 가겠지만 지금 이랜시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은 매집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래서 평단가 대비 딱 두 배 되는 시점부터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얘들이 여기에서 물량을 모두 팔고 나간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고점에서의 분차트를 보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데, 자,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밀렸던 이날 삼월 이십이일의 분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한창 올라갈 때 이렇게 거래량이 실리기 시작을 하는데, 근데 그 이후로 여기에서부터 떨어질 때 뭐 거래량이 터지긴 하지만 그렇게 우려될 만큼 터진 건 아니에요. 그렇다라는 것은 이게 세력들이 차익 실현하고 나가느라고, 그러니까 뭐 일부 차익 실현을 하긴 하는데 이 물량을 던지고 나가는 모습이 아니라 주가를 한번 눌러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중간 정산 정도의 느낌 정도밖에 안 나는 거예요. 최종 정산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상방에 대한 구간이 아직 남아있다라고 보는 거고, 만약에 얘가 여기서 다시 매집을 한 다음에 올린다라고 했을 때 이 세 배 모멘텀까지 살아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랜시스가 지금 만 삼천오백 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여지가 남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구간에서 저점을 다지고 다시 한번 세력들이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확실하게 되는 거죠. 지금 있는 가격이 육천육백 원 요 정도 가격인데, 자, 여기에서 딱 두 배를 하면은 만 삼천이백 원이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들어왔던 세력들의 세 배 모멘텀 나오는 가격이랑 여기서 만약에 추가적으로 유입될 경우에는 두 배의 모멘텀이 나오는 가격이랑 딱 맞아 떨어진다라는 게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력들 전형적인 패턴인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흐름을 본다라고 하면은 이 이랜시스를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전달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랜시스 우리가 내일도 적극적으로 노려볼 거고, 여기 구간에서 또 물량이 얼마나 나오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종목을 홀딩할지 아니면 매도할지를 결정을 할 건데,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꺾어준 다음에 물량을 더 모아갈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기서 어떻게 모습을 보이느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된다. 그 판단은 내일 제가 좀 확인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 필요하신 분들, 제가 항상 이렇게 번호를 공개해 놓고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저한테 이랜시스라고 종목명 남겨주시면은 이랜시스 주주분들 위해 가지고 이 매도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왔다 갔다 하는 구간 안에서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이 매수 타점도 별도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떨어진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걱정할 거 없이 매수 타점 보고 다시 한번 들어가면 되는 거고, 올라갈 때 불안해할 거 없이 매도 타점 보고 매도하시면 되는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이랜시스라고 종목명 남겨주셔야지 이렇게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거지, 뭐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것만 딱 보고 따라가기는 좀 힘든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별도로 대응해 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을 매매하고 계실 텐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이 종목들을 옥석을 가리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을 하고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이러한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런 패턴을 보이는 종목, 그러니까 세력들이 매집이 끝나고 급등을 만들어주는 패턴, 이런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이 한 세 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종목들이 오월달 안에 크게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지금 이랜시스 주주분들도 사실 여기 들어있는 세력들이 좀 악질적이라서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자, 이 종목에 대한 수익도 챙겨가지만 다른 종목에 대한 수익도 우리가 챙겨가야 되잖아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분산 투자가 매매 원칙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종목들 노려볼 만한 게 어떤 것이 있는지 그런 종목들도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종목 공유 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예로 들어서 이십삼 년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육 개월 만에 무려 여덟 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런 종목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라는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이 종목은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수익 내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선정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땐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오랜 시간 이 패턴들을 연구를 했고, 그래서 제가 선정한 기준에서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아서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성과 검증기를 돌려본 결과 이 개월 만에 시장 대비 팔 퍼센트, 일 퍼센트라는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었고, 이 종목들 중에 무려 칠십오 퍼센트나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몇 종목들은 정말로 이렇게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던 거죠. 제가 이런 종목들을 타이밍 맞게 선정을 해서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이 내용들을 전달드리고 있었는데요. 십이월 십이일에 제가 네오셈이라는 종목을 사천팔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를 드렸고, 그 사유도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발신번호 보시면 공일공 팔이사팔 오팔칠팔 상단에 적힌 번호랑 동일하죠. 총 이백 분이 받아보셨는데, 그러니까 네오셈을 이날 매수에 들어갔고 그 후로 주가가 급등해서 이렇게 세 배 이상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네, 이 종목뿐만 아니죠. 제가 일월 십구일에는 어보브 반도체 만 이천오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엔 한번 이렇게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그리고 다시 상승하기 직전에 요 시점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고, 그 후로 주가가 급등해서 고작 사 일 만에 무려 두 배나 되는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크게 올라간 종목들만 보여드렸고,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간 종목들도 많았지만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까지 전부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요. 그래서 제가 세력들의 패턴이 보이는 종목들을 확실한 타이밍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고, 자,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말할 수 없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도 늦게 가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 주식을 하면서 혼자 매매한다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매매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서 빠르게 채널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 목록에 추가해드리고 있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무료 추천 종목과 요청하신다면 종목별 분석 리포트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나 카톡은 되지 않고요. 제가 문자만 받고 있으며 잘 때는 무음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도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 보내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이거 바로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일주일만 어떤 종목을 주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더 이상 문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겠지만 이게 뭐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솔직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보면은 속이 상하잖아요. 자, 이렇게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나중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사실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기 제한돼요. 그래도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혜택을 제공해드릴 테니까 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